조보아 결혼 임신 소식 깜짝 발표. 시월의 신부. 예비 신랑 충격적인 재산 공개. 신랑은 재벌 삼 세? 정체 공개 임박. 세간의 이목이 단번에 집중되는 소식이 드디어 터졌다. 그동안 수많은 작품에서 청초한 매력과 탄탄한 연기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 조보아가 전혀 예고 없이 결혼과 임신을 동시에 발표하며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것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녀가 시월에 신부가 된다는 점, 그리고 예비 신랑의 재산이 상상을 초월한다는 소문이 동시에 퍼지고 있다는 것이다. 도대체 예비 신랑은 누구이며 정말 재벌 삼 세인가? 라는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다. 이 돌연한 발표 이후 대중들은 그녀의 모든 행보와 주변인을 파헤치기에 열을 올리고 있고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온갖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 지금부터 결혼 발표 전후로 벌어진 놀랍고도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자. 결혼 발표 전 짙게 드리운 비밀의 그림자. 사실 조보아의 사생활은 철저한 베일에 쌓여 있었다. 다정한 성격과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아왔지만 이상하리만치 그녀와 관련된 열애설은 거의 들려오지 않았다. 몇몇 언론사가 과거에 그녀가 함께 작품을 했던 동료 배우와 관련된 의혹을 제기했을 때도 확실한 증거 없이 무성한 루머로 끝이 났다. 매번 어떤 스캔들이든지 그녀 측은 빠르게 대응하며 단호하게 부인했기 때문에 결국 조보아 주변에는 뜬 소문이 오래 머무르지 못했다. 그렇게 연예에도 철통보안이라는 별명을 얻어갈 무렵 업계 내부에서는 조보아가 사실은 누군가와 오랫동안 교제 중이라는 정보가 있다라는 소문이 물 밑에서 슬쩍 흘러나왔다. 그러나 워낙 조보아 본인이 공식 석상에서 연애를 철저히 언급하지 않고 주변인들 역시 입을 굳게 닫고 있었기에 이 역시 곧 잦아들고 말았다. 혹시 결혼 생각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닐까? 라는 궁금증이 들 정도로 그녀는 한결같이 작품 활동에만 집중하며 사생활을 꽁꽁 숨겨두는 듯 보였다. 그런데 불과 몇 주 전 조보아가 갑작스럽게 스케줄을 줄이고 소속사가 예정되었던 인터뷰들을 하나둘 취소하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낌새를 느끼는 팬들도 생겨났다. 그러나 누구도 그 이유가 결혼 준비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다. 사람들은 단지 연말까지 휴식을 취하려나 보다라는 정도로 생각했을 뿐이다. 모든 것이 철저히 비밀에 붙여진 상황. 그렇게 모든 게 조용히 흘러가던 중 폭탄 선언 같은 발표가 세상을 뒤집어 놓았다. 결혼 및 임신 발표 폭풍의 한가운데 팔월 말 어느 날 조보아의 소속사 엑스지 스튜디오에서 낸 공식 보도자료는 연예계와 대중을 단숨에 혼돈에 빠뜨렸다. 조보아가 소중한 인연을 만나 결혼을 결심하였고 현재 임신 초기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내용이 담긴 이 짧은 문장은 수많은 루머조차 압도하는 파괴력을 지니고 있었다. 가장 놀라웠던 점은 조보아가 이미 시월에 신부가 된다는 점이었다. 지금으로부터 불과 한 달 남짓 남은 시점에 그녀가 결혼식을 올린다는 것은 이 사실이 미리 준비되어 왔음을 의미한다. 어떻게 지금까지 전혀 들키지 않았지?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빈틈없이 숨겨진 연애와 결혼 계획이었다. 발표 직후 온갖 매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결혼도 놀라운데 임신이라니. 연애설 한 번 없이 갑자기 결혼? 대체 어떤 사람과? 조보아가 시월에 신부라니 전혀 예상 못했다. 등의 반응이 쉴 새 없이 올라오며 순식간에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했다. 그녀의 소속사 측은 오랜 시간 신뢰와 사랑을 쌓아온 상대라는 말만 남긴 채 예비 신랑의 구체적인 인적사항은 함구했다. 하지만 발표문에는 분명히 두 사람 모두 현재 최선을 다해 준비 중이며 결혼식은 양가 부모님과 지인들만 초대해 비공개로 진행할 것이라는 문구가 들어있었다. 예비 신랑의 정체? 재벌 삼 세설로 떠오르는 소문들. 조보아 측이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자 대중들의 호기심은 더욱 커져만 갔다. 특히 폭발적으로 퍼진 루머는 예비 신랑이 재벌 삼 세라는 것이었다. 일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그룹 회장의 손자라느니 해외 명문 대학 출신의 엘리트 경영인이라느니 하는 이야기들이 구체적인 썰로 떠돌았다. 어느 쪽이든 결론은 하나였다. 그의 재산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이다. 실제로 연예계 내부에서 돌고 있는 소문에 따르면 조보아의 예비 신랑이 부동산과 주식 자산만으로도 수백억을 가뿐히 넘기는 인물이라고 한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비즈니스 관련 프로젝트를 다수 이끌어온 경력이 있어 국내외 재계에서도 꽤나 유명한 사람이란 것이다. 문제는 이 정보가 아직 확인되지 않은 풍문이란 점이지만 소속사나 당사자가 아무런 해명을 내놓지 않기에 사람들은 점점 더 확신을 갖고 있다. 일각에서는 재벌가 출신이라면 왜 지금까지 조보아의 곁에서 전혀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았던 걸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한다. 평소 언론 플레이를 즐기는 스타 커플들의 행보와 다르게 두 사람은 지극히 조용하고 철저히 프라이버시를 지켜왔다. 그런 점에서 이번 소식은 더욱 충격적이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둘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왔는지 궁금증이 커질 수밖에 없다.
결혼식은 어떻게 진행될까? 소속사의 발표에 따르면 결혼식은 오는 시월 서울 모처의 한 호텔에서 열릴 전망이다. 기존에는 하와이 같은 해외에서 스몰 웨딩을 하려던 계획도 있었지만 임신 소식이 겹치면서 국내에서 조용히 예식을 올리기로 급선회했다는 후문이다. 워낙 대형 스타들의 결혼이 아니면 평소 같으면 장소나 초대 손님 등이 공개되곤 하지만 이번에는 가족과 친지 그리고 매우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한다는 점에서 철저한 비공개 결혼식이 예상된다. 자연스럽게 신랑 측 인물들도 외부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든 사진이든 영상이든 세상에 흘러나올 가능성은 있다. 재벌 삼 세 설이 과연 진짜인지, 그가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신랑 부모는 누구인지 등 온갖 부분이 궁금증의 도마 위에 오르게 될 것은 불보듯 뻔하다. 축의금 규모조차 어마어마할 것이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으니 결혼식 당일은 그야말로 일대 소동이 벌어질지도 모른다. 발표 이후의 충격파 팬들과 대중의 엇갈린 반응. 조보아의 갑작스러운 결혼 및 임신 발표에 대중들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다. 첫째는 조보아가 행복하다면 축하해줘야 한다는 응원 메시지다. 워낙 연예계는 불안정하고 바쁜 일정으로 가득 차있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을 모두 이루기 쉽지 않은 환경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중한 결정 끝에 새 가정을 꾸린다는 조보아의 용기에 많은 팬들이 응원을 보내는 것이다. 그러나 또 다른 반응은 너무 갑작스럽고 왜 이렇게 대중을 속인 듯 다 진행해왔느냐라는 곱지 않은 시선이다. 사실 일부 팬들은 조보아가 그간 활동을 하며 결혼이나 연애에 대해선 부정적인 듯한 인터뷰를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다. 지금은 일에 집중하고 싶어요라던 그녀의 말이 돌이켜보면 연막 작전이 아니었냐는 의혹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다. 물론 스타가 사생활을 감추고 싶어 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만하지만 결혼에 임박한 상황에서 전혀 힌트를 주지 않았다는 점이 아쉽다는 의견이 제법 눈에 띈다. 향후 전망 조보아의 달라진 행보? 결혼과 임신을 동시에 발표한 상황에서 향후 조보아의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도 큰 관심사다. 연예계에서는 보통 임신 중인 배우가 활동을 중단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경우가 많지만 소속사는 조보아가 컨디션을 봐가며 무리가 없는 선에서 연기 활동을 지속할 의향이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에 따라 그녀가 차기작으로 예정되어 있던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 등에 어떤 식으로 참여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특히 임신 초기이니만큼 당분간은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할 것으로 보인다. 이미 계획된 작품이 있다면 출연 여부를 재조정하거나 예능 참여 역시 스케줄을 대폭 줄일 가능성이 높다. 결혼식 이후에 휴식기를 가질 것인지 아니면 최단 기간 내에 복귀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인지도 아직 불투명하다. 어떤 선택을 하든 팬들은 그녀의 건강과 안전을 먼저 걱정하는 분위기이므로 무리 없이 잘 조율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다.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궁금증 예비 신랑의 정체 공개는 언제? 소속사는 결혼식이 가까워져도 예비 신랑의 신상을 공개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런 초대형 결혼 발표 뒤에는 결국 조금씩 정보가 새어나오기 마련이다. 더군다나 재벌 삼 세라는 자극적인 키워드가 붙어있다 보니 언론과 대중의 추적이 더욱 집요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결혼식 당일 혹은 그 직후 누군가가 사진을 유출하거나 양가 관계자 중 한 사람이 우연찮게 인터뷰를 하게 된다면 일순간에 정체가 드러날 수도 있다. 이미 여러 매체가 조보아 예비 신랑 단독 보도라는 명목으로 내부 정보를 확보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고 전해진다. 연예계의 관심사는 언제나 속도전이기 때문에 과연 누가 제일 먼저 조보아 신랑을 카메라에 포착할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 만약 그의 집안 배경이 정말로 재벌급이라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주가 변동부터 시작해서 각종 사업 루머가 난무할 가능성도 크다. 매진말 새로운 시작 앞에 선 조보아. 조보아는 이미 여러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눈부신 외모와 안정된 연기력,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대중에게 큰 호감을 쌓아온 그녀가 이제 한 가정의 아내이자 곧 어머니가 된다. 모두에게 충격을 준 발표였지만 동시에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 역시 부정할 수 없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삶의 변화를 겪고 어떤 방식으로 활동을 이어갈지는 아직도 베일에 쌓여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조보아가 이번 결혼과 임신 소식을 통해 또 다른 성장의 발판에 서게 되었다는 점이다. 지난날 연기에만 몰두하며 보여주었던 프로다운 태도와 성실함이 이제는 가족을 지키고 아이를 낳아 기르는 모습으로 확장될 것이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또 다른 인간 조보아의 매력을 발견하게 될지 모른다.
그렇기에 팬들은 그녀의 깜짝 발표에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슴 벅찬 기대를 품고 있다. 재벌 삼 세 여부와 같은 자극적 이슈를 떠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조보아가 진정으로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 일일 테니 말이다. 폭발적으로 번진 소문들이 진실로 밝혀질 시점은 머지않았을 것이고 결혼식 당일이 되면 수많은 스포트라이트가 조보아와 예비 신랑을 향해 터질 것이다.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 이들이 어떻게 마음을 다잡고 준비를 할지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조보아 결혼 임신 발표가 이미 세상을 뒤흔들었다. 이제 남은 것은 앞으로 펼쳐질 결혼식, 그리고 아이를 맞이하는 그녀의 미래다. 과연 예비 신랑의 정체는 무엇이며 정말 재벌 삼 세인지, 결혼식 이후 조보아는 어떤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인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긴장감과 기대감 속에서 대한민국은 지금 조보아의 다음 행보를 주시하고 있다.